오늘 하는 첫 번째 내용은 R 설치하는 방법, 프로그램 설치하는 방법하고 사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SPSS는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사용하는 방법을 배웠지만은 R은 여러분들이 설치까지 해주셔야 돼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뭐 요즘 설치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 그냥 setup 버튼만 누르면 되죠. 근데 나중에 보시면 환경 설정하는 게 있어요. 좀 환경 설정하는 게 그 부분은 조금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작업을 따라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R 프로그래밍 설치하는 거를 우리가 해볼 거고요. 첫 시간에. 두 번째는 R 프로그램에 덧붙여서 R 스튜디오를 설치할 거예요. 뭐 똑같은 거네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R 프로그래밍은 이제 kernel이라고 그러면 돼요. kernel이라고 그 프로그래밍에 대한 핵심 엔진이고요. 그 다음에 R 스튜디오는 그거를 사람들이 사용하시기 쉽게끔 따로 개발을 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배포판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R 프로그래밍 그 자체로도 작업할 수는 있지만 조금 옛날 방식이래 가지고 kernel을 바로 들어가서 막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화면도 좀 보기가 안 좋고 그 다음에 사용자 friendly하지 않아요. 즉 뭐냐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기가 그렇게 뭐 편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R이라는 거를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짤 때 좀 더 사용자들이 쉽게 짤 수 있도록 배포판이라는 걸 만들어서 우리가 합니다. 나중에 우리가 파이썬도 마찬가지예요. 파이썬도 파이썬 위에다가 배포판, 아나콘다라는 배포판이라는 거를 설치해서 깔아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사용하기 쉽게 어떤 그 프로그램 tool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거는 이제 R이 직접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따 설치하겠지만은 R이라는 거를 핵심 kernel을 깔고요. 그 위에다가 RStudio를 설치해서 그 R을 스튜디오를 통해서 우리가 작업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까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업 환경은 RStudio를 통해서 작업 환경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게 프로그래밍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바 배웠죠. 필수로 해서 자바 다 배워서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본 개념은 이제 우리가 알 거예요. 그래서 6가지 프로그래밍 기본 개념은 알고는 있지만 R에서는 그걸 어떻게 우리가 코딩을 짜는지 이게 프로그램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오늘 좀 배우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게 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R 구조는 오늘 배우는 게 아니고 다음 주에 할 거예요. 다음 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R이라는 걸 한번 볼게요. R이라는 게 뭔가, 이게 R이라는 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 사이트에 나와 있는 자기네들이 써놓은 그 설명문이에요. 그 R이라는 걸 들어가게 되면 이 설명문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시면 R은 뭐냐면 결국은 여기 보면 나와 있죠. 통계 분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tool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통계 분석 쪽에 많이 특화되어 있어요. 통계 분석하고 또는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그래픽 tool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통계학과 하는 친구들은 전부 다 R을 거의 다 배웁니다. 요즘은 SPSS, R, 뭐 SAS 이런 다양한 도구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R을 많이 써요. 무료기 때문에. 대신에 사용하는 게 조금 복잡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코딩하는 걸 잘 안 배웠잖아요. 그죠? 다만 여러분들은 빅데이터 경영학과니까 이미 코딩을 배우고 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좀 익숙할 거예요. 코딩하는 거에. 근데 일반 사람들은 코딩하는 거에 익숙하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하는 거죠. 그냥 그래픽 tool에다가 버튼 몇 번 누르면은 작업하는 거랑 많이 틀려요. 많이 코드도 많이 짜야 되고 많이 어렵습니다. 코드 짜는 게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tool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이제 전공자이기 때문에 이 tool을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통계 tool로 이제 적합하고요. 여러분들이 다음 학기에 배우는 기계학습, 내년 2학기 때 배우는 기계학습 쪽으로 넘어가면 파이썬이라는 걸 배울 거예요. 근데 파이썬도 여기 보는 것처럼 기본적인 data mining tool, 그 통계 tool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R보다는 좀 덜해요. 거기는 일단 기본 개념이 프로그래밍 쪽이 더 많이 강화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딥러닝, 우리가 부르는 딥러닝, 인공지능 이쪽으로 좀 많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R은 통계 패키지랑 데이터 분석 쪽, 나중에 우리가 다음 학기 때 배우는 data mining 이런 분석 기술 tool 쪽에 주로 많이 특화가 돼서 사용하고 있고, 거기에 많이 프로그램들이 개발돼 있고 또는 그 안에 여러 가지 모듈들이 개발이 돼 있어서 사용하기가 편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복잡한 단계로 넘어가면 우리가 딥러닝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딥러닝이라고 부르는 그걸로 넘어가게 되면 R로 작업하기가 조금 더 복잡해져요. 그때는 뭘로 개발할 거냐면 파이썬이라는 걸 쓸 거예요. 왜냐하면 구글에서 딥러닝 쪽을 강화하기 위해서 TensorFlow라든가 이런 상위 프로그램 tool들을 개발을 해놨어요. 근데 그게 파이썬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파이썬을 배워야지 그걸 작동하고 운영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딥러닝 쪽으로 넘어가면. 물론 R도 그렇고요. 파이썬도 그렇고요. 사람들이 물어봐요. R을 배워야 돼요? 파이썬을 배워야 돼요? 다 배우셔야 됩니다. SPSS까지. 우리는 특히 빅데이터 분석하는 사람들은 다 배워야 돼요. R도 배워야 되고 파이썬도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R은 통계하고 이런 분석 쪽에 특화되어 있고 그 파이썬을 배우면 나중에 딥러닝하고 이런 쪽을 하려고 그러면 파이썬을 또 배워야 되고, 기초 통계를 하려고 그러면 SPSS 쉬운 것도 우리가 다룰 줄 알아야 되고, 그걸 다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은 이번 학기는 우리가 R이라는 거를 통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통계 분석 쪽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통계와 기본 이론을 가지고 하는 통계 기초 이론을 배울 거고, 다음 학기 때는 거기에 기반해서 데이터 마이닝, 기본적인 데이터 마이닝 분석 tool, 기법들이 있거든요. 복잡한 기법들 말고 그거를 좀 배울 거고, 이렇게 해서 확장을 계속 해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서를 계속 쫓아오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분석하려면요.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좋은 게 이거죠. Free software. 무료예요, 무료. 무료고 사람들이 다양한 그 사용하기 좋게끔 그 개발자들이 만들어서 붙여놨어요, 다. 여러분들은 이제 뭘 하면 되냐면은 거기에 패키지라는 것만 설치해 놓고 install 시켜가지고 그 사용법만 알면 돼요. 똑같이. 옛날처럼 옛날 처음 개발하는 사람들은 막 원 코드를 막 개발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개발한 툴을 가지고 거기에 옵션만 체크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만 배우면 다 잘 돌아갈 수 있게끔 이미 다 개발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밑에 나와 있죠. 그래서 패키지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R이라는 걸 먼저 설치해 볼까요? 깔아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요 주소 있죠? 요 주소. 요 주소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들어가서 R이라고 치면은 여기 들어가는 주소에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Download R for Windows 들어가셔서 Install R for first tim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즘은 이제 3.6.1 버전까지 나와 있네요. 그죠? 우리가 아까 전에 본 거는 3.5.2 버전이고요. 3.6.1 버전인데 아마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까셔도 되고 3.6 최근 버전을 까셔도 되고 3.5 버전을 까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컴퓨터는 64비트입니다. 지금 전부 다. 그러니까 64비트로 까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집에 가면 혹시 우리 집은 32비트 컴퓨터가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최근에는 64비트인데 32비트로 깔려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확인하냐면 여기 내 PC라는 게 있어요. 윈도우 탐색기를 키면 내 PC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속성을 클릭하면 내 PC에, 내 PC 있죠? 탐색기 들어와서 내 PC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윈도우즈에 보면 여기 시스템 종류에 64비트 이렇게 써 있죠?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 학교 컴퓨터는 다 64비트니까 64비트로 설치하시면 되는데, 다운로드를 그걸로 받으시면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 집에서 32비트다 그러면 32비트짜리를 받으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거는 자기 컴퓨터 사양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우리 수업에는 다 64비트니까 64비트로 받아보겠습니다. 자, download for 하시고.